영어에서 대소문자로 변경해주는 함수입니다. 첫 번째는 모두 대문자로 변경해줍니다. 이퀄 어퍼 입력합니다. 그리고 대상인 비사 괄호 닫습니다. 엔터 칩니다. 대문자로 바뀌었습니다. 두 번째 로어 함수는 소문자입니다. 로어 입력하고 비사를 지정하고 괄호 닫습니다. 엔터. 모두 소문자로 변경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첫 글자만 대문자로 변경입니다. proper 함수 입력하고 비사 괄호 닫고 엔터 칩니다. 변경이 되었죠? 그런 다음 세 개를 지정한 다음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모두 한꺼번에 변경이 됩니다. 들여쓰기 했습니다. 깔끔하게 입력이 되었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